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힘든 직업 TOP 십을 십 위부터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십 위 경찰입니다. 높은 스트레스와 위험을 감수하며 법을 집행하는 직업입니다. 구 위 건설 노동자. 육체적 노동 강도가 높고 사고 위험이 큽니다. 팔 위는 의료 종사자들입니다. 특히 응급실 근무는 정신적, 신체적 소모가 큽니다. 칠 위 군인입니다. 생사를 넘나드는 업무와 고강도 훈련이 필요하죠. 육 위는 어부입니다. 장시간 바다 위에서 위험한 환경 속에 일합니다. 오 위 광부입니다. 폐쇄적이고 위험한 공간에서 육체적으로 매우 힘든 작업을 합니다. 사 위는 파일럿입니다. 긴 근무 시간과 높은 책임이 요구됩니다. 삼 위 소방관. 극한의 위험 속에서 생명을 구하는 직업입니다. 이 위 구조요원. 천재지변이나 사고 현장에서 목숨을 걸고 일합니다. 마지막 일 위 쓰레기 수거부입니다. 열악한 환경, 강한 냄새, 높은 부상, 위험 등으로 인해 세계에서 가장 힘든 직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각 직업들이 겪는 어려움에는 이유가 있습니다. 오늘도 힘든 환경에서 근무하시는 모든 분들께 응원을 보냅니다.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시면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